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정점이 있고 동점이 있습니다. 정점이라는 것은 정해진 점입니다. 고정된 점을 얘기를 하는 거고, 고정된 점, 동점이라는 것은 동이 움직이는 점입니다. 그래서 정점이라는 것은 결국은 어, 뭐에 해당되냐면 항등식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직선 ax 더하기 by 더하기 c k의 이것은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k의 값에 관계없다. 이것이 항등식이고, 그러면 k를 죽여야 되니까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면 앞에 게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항등식에 관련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m의 값에 관계없다. m에 관한 항등식이고, 항등식은 어떻게 하느냐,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서 계수가 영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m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고, 어, 계수가 영이므로 빵빵이 되어서 일, 이가 정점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다음 두 직선이 제일 사분면에서 만날 때 상수 m의 값을 물었습니다. 얘는 이제, 어, y절편이 이고 x절편이 일이므로 이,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어, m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기가 힘듭니다. 근데 이것은, 어, m에 상관없이 지나는 점을 제일 먼저 구합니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 사 빼기 y가 영이 되므로 m에 상관없는 점은 계수가 영이므로 이, 사를 가 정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 이렇게 되고, 여기서부터 제일 사분면에 만나는 경우는 여기를 지날 때랑 그 다음에 여기를 지날 때 요 사이가 됩니다. 그래서, 어, 얘가 영, 이를 지날 때랑 일, 영을 지날 때 사이가 됩니다. 영, 이는 이는 마이너스 이엠 더하기 사가 되므로 이때는 m이 일이 되고, 일, 영은 영은 엠 마이너스 이엠 더하기 사가 되므로 m이 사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개 사이에 있어야 되므로 m은 일하고 사 사이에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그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해도 되지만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ax 더하기 by 더하기 c 이렇게 되고, 단 이것은 뭐를 표시할 수는 없냐면 ax 그 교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서 어, 얘는 표시할 수 없습니다. 표시 불가능. 그것만 기억을 좀 하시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 번은 m의 값에 관계없다. 뭐라고요? 예, 항등식이 됩니다. 항등식이니까 어떻게 푼다? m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서 m의 어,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 그 다음에 사 엑스 더하기 오 와이, 아, 여기 일이 더 있네요. 일 붙이고 닫고, 어, 더하기 삼은 영이 되어서 음, 얘가 빵, 얘가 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일은 제로고 사 엑스 더하기 오 와이 더하기 삼은 제로가 되어 첫 번째 식에 두 배를 하면 사 엑스 더하기 육 와이 더하기 이가 제로가 되어서 빼면은 마이너스 y 더하기 일이 제로므로 y는 일이 됩니다. y가 일이면 x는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항상 관계없이 지나는 정점은 마이너스 이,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직선의 교점과 이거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교점을 구하지 않고 어, 이 엑스와이 더하기 일 더하기 k의 x 빼기 y 더하기 이는 제로라고 표시를 하자는 겁니다. 이것이 마이너스 이, 이를 지날 때를 구하면 되므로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 k의 마이너스 이 빼기 이 더하기 이가 영이 되므로 마이너스 일 빼기 이 케이가 영이 되어서 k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빼기 이 어, 더하기 x 빼기 y 더하기 이가 영이 되어서 이거는 날리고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삼 와이가 영이 되므로 y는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어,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x축 향의 방향과 사십오 도의 각도를 이룬다. 이것은 기울기죠. 기울기가 어, 탄젠트 사십오 도가 되므로 일이 됩니다. 그래서 y는 어, x 빼기 이 더하기 사가 되므로 y는 x 더하기 이가 됩니다. 평행하다는 것은 기울기가 같으므로 앞에 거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가 되므로 마이너스 사 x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므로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오가 됩니다. 삼 번은 직선의 수직이라 그랬으므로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이, 사, 육, 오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일은 사분의 일이므로 수직이면 기울기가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므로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일 빼기 삼이므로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일이 됩니다. 사 번은 어, 이거의 수직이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선이라 그랬으므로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 이렇게 쓰고 쓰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정리를 하면 삼 더하기 이 케이의 x, 이 마이너스 케이의 y 더하기 일 더하기 십 케이는 영이 되고, 수직이 되려면 a, a 다시 더하기 b, b 다시가 영이므로 삼 더하기 이 케이 더하기 육 마이너스 삼 케이가 영이므로 k가 구가 됩니다. k가 구가 되면 얘가 이십일 엑스 빼기 칠 와이 더하기 구십일은 영이 되어 칠 와이는 이십일 엑스 더하기 십, 어, 구십일이 되므로 y는 칠로 나누면 삼 엑스 더하기 십삼이 됩니다. 이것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한 개념입니다.